아, 갑자기 왜 이렇게 어지럽지? 엄마, 얼굴이... 어? 내 얼굴이 왜... 아니, 말이 잘 안 나오네.
잠깐만요. 뇌졸중의 증상을 기억하셔야 합니다. 먼저 한쪽 마비 증상이 발생합니다. 갑자기 한쪽 팔, 다리의 감각이 둔해지거나 힘이 빠지게 됩니다. 발음이 어눌해지는 등 언어장애와 함께 얼굴에 마비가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. 시야의 일부가 잘 보이지 않는 시야장애가 발생하기도 합니다. 또는 갑자기 어지러움을 느끼면서 몸이 한쪽 방향으로 기울어지거나 구토와 함께 심한 두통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한쪽 마비, 언어장애, 시야장애, 어지럼증, 심한 두통. 뇌졸중의 대표적인 증상입니다. 뇌졸중 증상이 의심되면 즉시 119에 전화하여 도움을 요청해야 합니다. 빨리 치료할수록 사망률을 낮추고 더 나은 예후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꼭 기억하세요. 뇌졸중 증상이 발생하면 즉시 119에 전화하여 최대한 빨리 전문 치료병원으로 옮겨야 합니다. 뇌졸중은 치료에 있어서 골든타임이 매우 중요합니다.